모발 이식이 과거에는 이제 탈모 환자들, 그래서 머리가 없는 경우에 우리가 어느 정도 회복하기 위한 그러한 방법으로 모발 이식이 주로 사용됐습니다. 하지만은 이러한 모발 이식이 하나의 미용적 수술의 하나로서 다시 변화가 됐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헤어라인 교정술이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헤어라인 교정술이라고 하는 거는 이마가 이제 선천적으로 굉장히 넓거나 또는 그 라인 형태가 약간 남성적인 그런 라인, M자 형태라든가 사각 형태, 남성적인 그런 라인을 갖고 있는 경우에 여성들에 있어서 이미지 자체가 남성적인 그런 이미지를 갖게 되고, 또 이마도 넓게 되고 넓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마의 크기를 좀 줄이고 따라서 이마의 그 선도 좀 더 둥근 형태로 만들어서 좀 더 여성적인 그런 이미지를 갖게 하는 그러한 목적의 수술이 바로 헤어라인 교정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헤어라인 교정술은 크게 이제 두 가지 형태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M자 부분만 교정할 수 있는 그러한 단순 교정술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러한 M자 부분뿐만 아니라 이마의 그 옆선, 즉 측두부라고 하죠. 측두부, 옆얼굴, 심지어는 구렛나루까지 포함을 해서 전체적으로 교정을 하는 그런 토탈 교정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탈 교정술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전체적인 얼굴의 균형 또는 조화 이런 걸 잘 맞출 수가 있고, 또 얼굴의 형태를 좀 더 갸름한 형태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요새 많은 여성분들이 토탈 헤어라인 교정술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헤어라인 교정 수술을 할 때 기술적으로는 보통 남성에 있어서의 탈모에서 이식 수술하는 것과는 달리 매우 섬세한 그런 이식 방법, 또 섬세한 분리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헤어라인의 맨 앞쪽 한 1cm 정도는 주로 한 개 단일모로 이식이 돼야 되고, 또 그러한 단일모들 중에서도 모발의 굵기별로 나눠서 이식을 해서 가장 가는 단일모의 머리를 가장 앞쪽에 심어야 약간 잔머리 효과라고 할까요? 좀 더 이렇게 자연스러운 형태의 그런 헤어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맨 앞에는 단일모, 그 다음에는 두 개짜리, 맨 끝에는 세 개, 네 개짜리의 그런 모낭을 우리가 이식을 해서 뒤쪽으로 갔을 때는 세 개, 네 개 좀 굵은 머리지만 좀 더 볼륨을 만들 수가 있고, 앞에는 가는 머리로서 좀 더 자연스럽고 좀 더 조밀하게 우리가 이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고요. 두 번째 있어서 중요한 것은 모발에 이식하는 각도와 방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가장 옆선 부분은 한 5도에서 10도 정도로 매우 피부에 가깝게 모발이 밀착돼서 나온 대신에 가르마 쪽은 거의 90도 정도의 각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부터 측두부에서부터 가르마 있는 데까지 점차적으로 모발의 각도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각도의 변화를 기존에 있는 모발의 방향이나 각도하고 가장 조화롭게 맞춰서 이식을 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그런 헤어라인을 만들 수 있는 기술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테크닉이 사실은 여러 이러한 경험이 필요하고 또 섬세한 그러한 스킬이 필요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경험이 많은 분들한테 수술을 받는 것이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